잠깐만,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정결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의 반복되는 실패와 부족과 연약함들 하나님이 미움으로
네, 알겠습니다. 어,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잘 봤으니까. 네, 앉아주시고요. 네, 진짜, 어, 우리가 여러분.
무너지고 텅 빈 땅 넘쳐설 때 다시 내게 바람 불어오네. 나는 주와 걷겠네. 주 내 맘에 계신 날마다 빛으로 걸어가네.
되기 원합니다. 어떻게 예배하는 건지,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학원보다 왜 교회가 중요한지 눈으로 확인하고 부모의 부족으로, 주변의 부족으로 우리 아이들이 자라는데 방해되지 않도록 정신 바짝 차리고 아버지 기도하는 교사들, 기도하는 부모들. 왜냐하면 나를 부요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니까. 여러분 정말 되게 멋진 장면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그럴 만한 분 맞아요. 아브라함 대단하죠. 그런데 사실 하나님이 대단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 어떤 사람이었는지 우리 알잖아요. 부인도 자기 살려고 팔던 사람인데 에, 이제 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변화되는 하나님도 대단한 겁니다. 어, 우리도 그래서 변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이천이십육 년 나의 삶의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제일 내게 중요한 정말 최고 보물 일 호임이 티가 나는 삶 되게 해달라고, 좀 그것이 드러나고 주님 때문에 좀 손해보고, 예, 좀 내려놓고 그런 멋진, 예, 주님을 위해 좀 드리고 그런 빛나는 삶 되게 해달라고 이천이십육 년 주님이 나의 보물 일 호입니다. 그런 삶을 위해 다 함께 소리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사랑하는 성도들.